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철성입니다. 말씀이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실은 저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두바이 국제공항의 한 라운지에 와 있습니다. 항공사 라운지에 와 있고요. 지금 현지 시간이 두바이 시간으로 약 한 밤 10시 반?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3시 반이 됐네요. 한국에서 출발한 지 한 15시간 지났는데 제가 지금 이제 두바이를 경유해서 바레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레인에 들어가서 약 4시간, 4시간 동안 격리되어서 코로나19 항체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음성이 나오면 호텔로 가서 푹 쉴 수 있고요. 양성이 나오면 바로 바레인 종합병원으로 격리가 될 예정입니다. 다행히 제 몸이 이상이 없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잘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무사히 바레인 도착해서 현지에서 경기에 참가하는 모습, 그리고 좋은 성적 만들어내서 꼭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바레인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 바레인 공항 도착해서 이제 코로나19 검사 들어갑니다. 과연 결과는? 두두둥. No, no. Actually, this is my first time. <laughs>
Inshallah, well, last time.
Okay.
Okay.
First time and the last time.
Inshallah.
This is yours.
Okay.
This is yours.
Do not worry, okay?
Yes, me.
Nothing will happen. I'll take the swab and will come out.
Wow.
What happened?
Out.
Out?
자, 방금 전에 코로나19 항체 검사는 받았고 이제 4시간? <laughs> 기다려서 이제 검사 결과를 받아서 호텔로 가야 됩니다.
4시간
근데 되게 웃긴 게 저희한테 질문하시는 분은 마스크도 안 썼어요. 대박. <laughs>
We can, yeah. Yeah. Let's go.
지금 시간이 7시, 6시 55분.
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need to see far.
도착한 지 드디어 7시간 만에 negative 판정을 받아서 이제 호텔로 갑니다.
I see you're hopping. I know an option.
<laughs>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와.
바레인에 도착한 지 7시간 10분 만에 드디어 슈퍼카트로 나갑니다. 우후후후. 이것이 바레인의 공기군요. 도착한 지 무려 7시간 10분 만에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저는 이제 준비된 차량을 타고 호텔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와, 날씨 진짜 좋다. 이번 주 내내 날씨가 좋다고 하니 네, 즐거운 레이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바레인 city가 보이는데 여기 뭐 화려하진 않지만 마리나도 있고요. 저 멀리 수많은 고층 빌딩들이 보입니다. 실은 저도 바레인은 처음인데 상당히 도심이 잘 정비되어져 있고 깨끗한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저는 소피텔 바레인에서 묵을 예정인데 네, 서킷에서 가까워서 이번에 공식 호텔이 거기로 결정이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5일간 묵을 소피텔 바레인입니다. 시설 되게 깔끔하고요. 약간 중동의 정취도 약간 느껴질 수 있는 인테리어가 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체크인하고 올라가야겠죠? 자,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있고요. 오, <laughs> 컬러가 진짜 되게 알록달록한데? <laughs> 와, 바깥의 view가 괜찮네요. 오, 와우, 수영장도 있고 편하게 쉴 수 있는 호텔인 것 같습니다. 바로 바닷가 옆에 있어서 경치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아까 저기서 잠시 조식을 먹고 올라왔는데 이제 30시간 만에 여기를 도착했기 때문에 씻고 이제 잠시 피로를 풀고 서킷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제가 드디어 샤키르 서킷에 도착했습니다. 정식 명칭은 네, 바레인 인터내셔널 서킷이죠. 와, 근데 여기 서킷 진짜 예뻐요. 여태까지 가봤던 데 중에 top of top. 일단 이게 지금 보이시는 게 pit예요. 네, 이게 다 pit입니다. Pit가 되게 private하게 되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건물도 되게 이쁘게 잘 지어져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대박인 게, 와, 옆에가 팀 빌딩이 <laughs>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팀 빌딩이 너무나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와.
우리나라 뭐 영암도 잘 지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는 네, 솔직히 좀 관리가 잘 안 돼서 아쉬움이 있죠. 하지만 이곳은 너무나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 아무래도 2주 뒤에 바로 F1이 열릴 예정이다 보니까 정말 관리 상태가 잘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네, 일단 먼저 changing room에 가볼까요? 자, changing room은 두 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네요. 이번에 참가 선수 많지 않다고 들었는데, 우와, 짜잔. 오, 역시 어딜 가서나 볼 수 있는 저 냉장고와 네, 음료수, 저를 살찌게 하는, 그리고 안에 마사지 룸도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네, 제 락커. 자, 이번에 특별한 선물이 있다고 하는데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카드를 듭니다. 오, 이게 뭐지? 와, 이 책 진짜 탐나는데 보이시나요? 2019 페라리의 레이싱 프로그램을 책으로 담은 겁니다. 와, 진짜 무겁고, 오, 이따 호텔 가서 한번 뜯어봐야 되겠어요. 역시 포뮬러 1부터 컴페티지오니 GT, 그 다음에 코르세 클라이언티, 이 세 가지 레이싱 프로그램에 대한 네, 영감이죠? 네, 1년간의 history를 담은 책이 발간이 돼서 이거를 모든 선수들에게 선물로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역시 갓 페라리. 자, 이제 저는 잠시 후에 track walking을 할 예정이어서 준비하고 오늘 또 track walking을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바레인 인터내셔널 서킷, 네, 샤키레 서킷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main street이고요. 저는 지금부터 track walking을 하러 갈 겁니다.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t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